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파혼을 하고 혼자의 길을 걷고 있는 여자입니다. 그놈의 돈이 뭐라고 대체 그 종이 쪼가리가 뭐길래 이렇게까지 사람의 밑바닥을 드러나게 만드는 걸까요? 저는 고작 숫자 몇 개 적힌 종이 쪼가리 때문에 5년간의 연애를 끝마쳐야 했어요. 그때만 생각하면 어머니께 죄송해서 아직도 어머니 눈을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어요. 어디다 말할 곳이 없어서 답답했는데 익명으로 이렇게나마 제 답답함을 풀고 싶어서 조심스럽게 사연을 보내보고자 글을 써봅니다. 제 남자친구는 제가 대학교 2학년 때 군대를 다녀와 같은 2학년으로 복학했던 선배였어요. 저는 국문학과, 남자친구는 경영학과로 저희가 과는 달랐지만 같은 동아리라 자주 마주쳤었죠. 평소 사람을 사귈 때 저는 좁고 깊게 사귀는 편이었고 남자친구는 넓고 얇게 사귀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친한 친구 외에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았었고 남자친구는 두루두루 잘 지냈었어요. 사람들한테 관심이 없어서 처음에 남자친구가 그렇게 유명한 선배인지 미처 알지 못했었어요. 사귀고 나서 학교에서 주변 사람 잘 챙기고 성격 좋기로 엄청 유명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소문에 걸맞게 제가 남자친구를 만나게 된 것도 친구 따라 동아리 지원했다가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너무 잘 챙겨줘서 자상한 매력에 빠지게 된 것이었거든요. 다른 선배들도 잘 챙겨주셨었지만 남자친구는 본인이 하고 있던 일도 뒤로 미루고 저를 챙겨줬었어요. 한두 번도 아니고 제가 부탁할 때마다 본인 일보다 저 먼저 챙겨줘서 저도 모르게 마음이 갔어요. 남자친구가 제게 고백하던 날 다른 선배가 먼저 제게 고백을 했었는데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다 남자친구가 뒤늦게 고백해서 저는 고민할 것도 없이 남자친구의 고백을 받아줬어요. 학창시절 소꿉놀이 같은 연애만 해오다가 성인이 되고 처음으로 제대로 된 연애를 하는 것이었어요. 제게 어른의 연애란 무엇인가를 알려준 남자였습니다. 연애하면서도 늘 저를 먼저 생각해주고 배려해주던 남자였기에 저는 이 남자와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만약 결혼을 하게 된다면 지금 내 옆에 있는 이 남자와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었죠. 연애를 하면서 같이 늙어갈수록 자연스럽게 남자친구와의 미래를 꿈꾸며 하루하루를 보내게 됐어요. 하지만 결혼이라는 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저희 집안이 금수저라고 불릴 만큼 잘 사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서 무시당할 정도는 아니었어요. 부모님께서도 자수성가의 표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젊었을 때부터 안 해본 일이 없었고 그렇게 모은 돈으로 각지의 체인점까지 있을 정도로 유명한 식당을 운영하고 계세요. 정말 휴지 한 칸도 아꼈을 정도로 힘든 시절이 있었던지라 늘 겸손하게 사시던 분들이셨죠. 하지만 저희와 반대로 남자친구 집안은 태초에 돈 많은 양반 출신에다 아버님 사업까지 잘 돼 정말 다이아몬드 수저 버금갈 정도로 금수저인 부자였어요.
처음엔 저도 남자친구 집안이 이렇게 대단한 집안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남자친구가 제게 이 사실을 숨기고 만났기 때문에 전혀 몰랐다가 친구 고민 상담해주다가 얼떨결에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됐죠. 야, 너는 부럽다. 남자친구 되게 잘 만나잖아. 내 남자친구는 못생긴 게 바람까지 폈는데 네 남자친구는 잘생기고 너만 바라보고 거기다 금수저잖아. 다 갖췄네. 아, 진짜 부럽다. 금수저라고? 에이, 아닐걸. 다른 사람이랑 착각한 거 아니야? 우리 오빠 금수저라는 말 들어본 적이 없는데. 에이, 아마 아닐 거야. 너는 소문 같은 거 안 듣고 다니니? 네 오빠 이름만 대도 알만한 기업 대표 아들이잖아. 몰랐어? 인터넷에 검색하면 대표 이름 뜨고 그 밑에 자식들 이름도 뜨거든? 거기에 네 오빠 이름 있어. 찾아봐. 제가 계속 믿을 수 없다는 듯한 표정을 지으니까 친구는 한심하다는 듯 저를 쳐다보다가 본인 핸드폰을 들어서 뭔가 입력하는 것 같더니 핸드폰 화면을 제 눈앞에 가져다 대는 거예요. 대표 이름 석자 밑에 대표에 대한 정보가 적힌 부분이 조그맣게 있었는데 자녀 부분에 친구가 말한 대로 남자친구 이름 석자가 적혀 있더라고요. 제가 잘못 본 건가 싶어서 친구 휴대폰을 뺏어들어 확대해봤는데 남자친구의 이름이 맞았어요. 남자친구 이름이 워낙 흔해서 동명이인일 수도 있으니 본인한테 직접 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평소처럼 데이트를 잘하고 저희 집에서 헤어지기 직전에 남자친구를 다시 불러 세웠어요. 그리고 휴대폰으로 다시 대표 이름을 검색해서 남자친구 앞에 내밀었어요. 혹시 여기 적혀있는 이름 말이야. 진짜 오빠 이름이야? 아니, 내가 아까 친구한테 이상한 소리를 들어서 친구 말로는 이게 오빠 이름이라고 하던데. 어, 내 이름 맞아. 아, 아니, 나는 말하려고 했는데 진짜 말하려고 했거든? 아, 근데 언제 말해야 할지 몰라서 타이밍 보느라 말 못했어. 미안해. 나 오빠가 이렇게 유명한 회사 대표님 아들이었으면 안 사귀었을 거야. 어쩐지 오빠랑 사귄다고 했을 때 애들이 안 좋은 시선으로 나를 보던데 다 이 이유였구나. 아, 말 못한 건 미안해. 워낙 소문이 많이 나서 나는 당연히 네가 알고 있는 줄 알았어. 아, 그런데 사귀다 보니 너가 내 집안에 대해 모르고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그럼 그때라도 말해줬었어야지. 왜 말 안 해서 사람을 바보로 만들어? 나 그만하고 싶어. 너무 부담스러워서 안 되겠어. 오빠가 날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어. 미안해. 돈이 없어서 물로 배를 채우던 시절도 있다 보니 지금 잘 살아도 여전히 금수저들을 보면 부담스러웠어요. 자격지심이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렇게 자라온 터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었어요. 남자친구가 좋은 사람이라는 걸 잘 알지만 제가 가난했던 학창시절 금수저들에게 당한 게 많았거든요. 친구들은 물론이고 학교에 부모님이 오시면 친구들의 부모님도 저희 부모님을 돈 없다고 무시했었어요. 늘 부당한 대우를 당한 건 돈 없어서 당하기만 해야 했던 저희 같은 사람들이었죠. 그러니 제가 금수저들을 좋게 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에게 이별을 고했지만 남자친구는 울면서 제게 매달리더라고요. 울면서까지 매달릴 줄은 몰랐어서 우는 남자친구를 보고 저도 많이 당황했었어요. 나 너랑 못 헤어져. 아니, 싫어. 안 헤어질 거야. 내가 싫어서 헤어지려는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못 들은 걸로 할 거야. 그런 집안에서 태어난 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안 그래? 오빠는 나 아니어도 나보다 훨씬 더 괜찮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거야. 남 잘 챙기고 다정하니까. 싫어. 너랑 헤어지는 거 싫다고. 너는 내가 이전에 만났던 사람들처럼 내 집안 배경을 보고 만난 게 아니라 온전히 나라는 사람을 사랑해준 사람이야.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고. 오빠, 지금 우는 거야? 아, 왜 울고 그래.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다시는 헤어지자는 말 안 할게. 그러니까 울지 마, 응? 내가 뭐라고 이렇게 울어. 남자친구는 말하다가 감정이 북받쳤는지 몸을 들썩거리면서 숨이 넘어갈 듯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괜히 제가 다 큰 성인 남자를 울린 것 같아 미안해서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울고 있는 남자친구를 안고 등을 토닥토닥 해주는 거 말곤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도 시간 지나고 들썩임이 사라지고 민망한지 제 품에서 나와 손으로 눈물을 쓱 닦더라고요. 미안하다고 헤어지자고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고 택시를 태워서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저는 집에 와서 침대에 가만히 누워 곰곰이 생각했죠. 금수저라고 해도 다 똑같이 행동을 하는 건 아닐 거라고. 남자친구도 성격이 좋으니 부모님들도 분명 성격이 좋으신 분일 거라고요. 과거에 안 좋은 일이 있긴 했었지만 틀에 박힌 고정관념을 버리기로 했어요. 그렇게 계속 연애를 이어가다가 남자친구 부모님을 만난 적이 있었어요. 남자친구와 함께 맛집에 가려던 길에 맞은편에서 오고 계시던 남자친구 부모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예상치 못한 만남에 저도 모르게 긴장하고 있었는데 어머님과 아버님 두 분 다 다정하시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다정함이 누굴 닮았나 했더니 가족 자체가 다정함이 기본적으로 몸에 배어있는 것 같았어요. 첫 만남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크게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 집에도 자주 놀러갔고 남자친구 부모님과도 많이 친해졌어요. 남자친구도 그 뒤로 저희 집에 자주 오고 부모님과 같이 저희 부모님 가게에 놀러 오기도 하고 그랬어요. 저희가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결혼을 약속한 사이도 아닌데 사돈하면서 부모님들끼리도 잘 지냈어요. 그렇게 남자친구 집에 왕래를 자주 하다 보니 어머님께서는 저를 정말 며느리로 생각하시고 사소한 걸로 집으로 부르시는 날들이 많아지셨어요. 결혼하려면 다 배워놔야 한다고 하시면서 일을 종종 시키셨었죠. 아직 결혼 얘기가 안 나오긴 했지만 미리 배워서 나쁠 건 없다는 생각에 군말 없이 했었어요.
아버님 생신날 저를 불러서 같이 음식을 차리자고 해서 학교 마치는 대로 장을 보러 갔어요. 어머님께서 문자로 남겨주신 재료들을 사고 나니 한 박스 꽉 차게 되더라고요. 무거운 상자를 팔로 어찌저찌 받쳐들고 낑낑거리며 남자친구 집에 도착했어요. 저는 쉴 틈 없이 재료를 주방으로 옮기고 어머님 옆에서 보조 정도만 해드렸어요. 그리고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음식들 레시피를 열심히 받아 적었어요. 간혹 어머님께서 좋아하는 음식들도 이야기하시길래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같이 받아 적었죠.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어머님 생일상도 제가 차려야 하더라고요. 아버님 생일상 땐 어머님께서 도와주셨었는데 어머님 생일상엔 도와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날 부랴부랴 레시피 검색해서 연습해보고 친정 어머니께도 도움을 요청했어요. 음식 몇 개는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것 가지고 오고 몇 개는 남자친구 집에 가서 직접 만들었어요. 그게 매년 아버님 어머님 생신날에 반복됐어요. 그리고 사귄 지 4년 정도 되니 꼭 생신이 아니어도 가족잔치에 저를 불러서 음식을 하라고 시켰었어요. 저는 남자친구랑 결혼할 수도 있으니 밉보이기 싫어서 시키는 일 다 했었어요. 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면서도 어머님께 불려다녔었죠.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렇게까지 하나 싶지만 그땐 당연히 도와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전혀 악의가 없어 보이셔서 그렇게 기분 나쁘지도 않았고요. 좋은 게 좋다고 덕분에 요리 실력이 늘었고 할 줄 아는 요리들도 많아져서 나름 괜찮았어요. 그렇게 저희는 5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둘 다 취업에 성공했고 어느 정도 직장에 적응도 했어요. 저는 국어교사가 되었고 남자친구는 아버님 회사로 들어가서 일을 하기 시작했죠. 이제 안정적인 상태가 되었을 때 남자친구가 프로포즈를 하더라고요. 이런 날을 상상만 하다가 막상 닥치게 되니 되게 미묘한 감정이 드는 거예요. 프로포즈를 받으면 마냥 좋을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시원섭섭했어요. 희윤아, 표정이 왜 그래? 혹시 나랑 결혼하기 싫어서 그래? 나만 결혼하고 싶은 건가? 아니야, 좋아, 좋은데 뭔가 시원섭섭해. 나도 맨날 오빠랑 결혼하는 상상하거든. 근데 막상 결혼이라는 단어랑 맞닥뜨리니까 마냥 좋지만 않아. 무섭기도 하고 그래. 왜 벌써부터 겁을 먹고 그래. 내가 있잖아. 우리 둘은 분명 잘 살 수 있어. 지금도 봐. 한 번도 싸운 적 없이 5년간 잘 지내왔잖아.
그렇긴 한데 결혼은 현실이니까. 아니야. 미리 걱정해서 뭐해. 부딪혀 보는 거지. 오빠랑 함께면 무서울 것 없어. 우리 행복한 날만 가득할 거야. 그치? 저는 여러 가지 감정들을 묻어두고 남자친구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였어요. 부모님과도 서로 잘하는 사이라 상견례를 간단히 하고 결혼 날짜는 여유롭게 조금 길게 잡아놨어요. 저희 신혼집은 아버님께서 해주기로 했고 혼수는 저희 부모님께서 해주기로 했죠. 그리고 예식장이나 턱시도, 드레스같이 결혼식에 필요한 것들은 저희 돈으로 하기로 했어요. 다들 조금의 불만도 없이 순식간에 각자 분담이 정해졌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준비만 잘한다면 제 결혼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제가 5년 동안 예비 시어머니를 봐오면서 그동안 모르고 있던 사실이 하나 있었어요. 한없이 다정했던 예비 시어머니에게도 단점이 있었는데 그건 바로 돈에 대한 자부심이었어요. 돈도 남들보다 넘치도록 많으면서 누군가가 비싼 걸 턱턱 사면 혼자서 경쟁의식이 강해지세요. 경쟁이라도 하듯 돈을 쓰시려고 하고 자신의 돈이 더 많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 하셨죠. 그리고 모든 사람을 자신의 밑으로 둬야 하는 분이었어요. 피라미드 모양의 먹이사슬에 자기가 제일 꼭대기에 있어야 하는 분이셨죠. 자신보다 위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다 싶으면 물어 뜯어서라도 자기 밑으로 만들었어요. 알고 보면 시어머니의 다정함도 자신보다 하찮은 사람에게 베푸는 아량 같은 것이었어요. 예비 시어머니께서는 저를 집으로 불렀고 혼수 리스트를 제게 내미셨어요. 전체 총합계를 보는데 저희 부모님이 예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적게 나왔더라고요. 아무래도 부잣집에 시집 보내는 거라 예비 시어머니 눈이 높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희 부모님께서 예산을 높게 잡고 계셨었거든요. 아직 결혼하려면 시간 많이 남았지만 그래도 일단 생각나는 혼수들 먼저 쫙 정리해봤어. 나중에 더 생각나면 추가될 수도 있어. 대충 기본적으로 저렇게 준비해두면 될 거야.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알겠어요. 일단 이렇게는 준비해두고 있을게요. 입주 날짜에 맞춰서 준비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신혼집 계약하면 바로 넣을 수 있게 준비할까요? 그건 너희가 편한 대로 하면 될 것 같구나. 집 계약하면 결혼식 전에 먼저 살고 있어도 되고 아무래도 먼저 살아봐야 서로 어떤 성향인지 잘 알지 않겠니? 어머님 말씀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럼 집 계약하는 대로 혼수 드리는 걸로 할게요. 저는 흔쾌히 예비 시어머니께서 주신 혼수 리스트대로 준비하겠다고 했어요. 친정 부모님께도 리스트를 보여드리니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작게 나왔다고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생각나는 것만 일단 정리한 거라고 아직 살 게 더 있을 수도 있다고 했어요. 아직은 예산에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부모님도 별말 없이 리스트를 보면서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며칠 뒤 예비 시어머니는 혼수 추가된 게 있다고 다시 집으로 부르셨어요. 저는 추가된 리스트를 찬찬히 보는데 아직까지도 예산보다 넉넉한 가격이더라고요. 그런데 요즘 전자레인지 오븐 겸용으로 나온 제품들이 많은데 굳이 따로 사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어머님, 요즘 전자레인지랑 오븐 겸용으로 나온 제품 많아요. 그거 하나 사는 게 더 이득이지 않아요? 공간 차지도 덜 할 것 같고요. 전자레인지 오븐 각각 본연의 기능을 써야지. 겸용으로 쓰면 안 되는 기능이 분명 있을 거야. 그냥 따로 사는 게 더 나아. 아, 그래요? 근데 저희 오븐 잘 안 쓸 것 같은데 저희 집도 오븐을 안 써서 없거든요. 우리 아들은 오븐으로 이것저것 간식거리 잘 만들어 먹어. 봐봐, 우리 집에도 저기 오븐 있잖아. 저것도 우리 아들밖에 안 쓰거든. 아, 그렇구나. 알겠어요. 이것들만 더 추가하면 되는 거죠. 그럼 저희가 준비할 혼수는 이게 끝이에요? 일단은 이게 끝이긴 한데 작은 것들만 먼저 준비해놓고 있어봐. 냉장고, TV 같은 큰 제품들은 수정할 수도 있어서 조금 시간을 두고 준비하는 게 좋겠어. 저는 알겠다고 하고 추가된 리스트를 친정 부모님께 전달해드렸어요. 예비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신 대로 작은 제품들만 먼저 준비해달라는 말도 같이 전했죠. 제가 어떤 혼수든 척척 해오겠다고 하니 예비 시어머니께서 돈부심이 생겼는지 그렇게 몇 번이고 예비 시어머니한테 불려가서 혼수 리스트를 수정해야 했었어요. 냉장고, TV 같은 경우에도 최신 모델이 나올 때마다 계속 수정하시고 당시 제일 비싼 제품들로만 골라서 제게 보내주셨었어요. 뭐랄까, 니네가 언제까지 내 조건을 다 맞춘다고 할 수 있을지 보자, 약간 이런 생각인 것 같았어요. 저희 부모님은 어떤 것에서 흠잡히면 안 된다고 예비 시어머니의 조건을 다 맞추려고 하셨죠. 몇 번이나 수정된 리스트를 주고받았는데도 여전히 끝나지 않았어요. 저희 예비 시부모님은 돈이 그렇게 많아도 그동안 가정부를 들이지 않았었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가정부를 고용했었는데 가정부들이 집안에 있던 돈을 들고 도망간 걸 많이 봐서 혹시나 예비 시부모님도 그런 일을 당하게 될까봐 고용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런데 한 번은 저도 있는 자리에서 예비 시어머니께서 가정부를 한번 고용해볼까 싶다는 거예요. 여보, 우리도 가정부를 한번 고용해볼까 해요. 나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만 움직여도 삭신이 쑤시고 그래요. 아이, 그래? 하긴 우리도 이제 많이 늙었지. 조만간 손잡아야 할 나이니까 당신 편한 대로 해. 주변에 믿고 맡길 사람이 있나 모르겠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믿을 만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긴 해요. 지금 버는 돈보다 더 많이 준다고 하면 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까지 하면서 데리고 올 정도로 믿음직한가 봐. 아, 그럼 그 사람한테 말 잘해봐. 돈은 얼마든지 준다고 하고.
아무래도 예비 시어머니께서도 나이가 있으신지라 혼자서 집안일 하기에 힘이 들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희 부모님도 일하고 오면 지쳐서 집안일을 못하니 얼마 전부터 가정부를 고용하셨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저는 두 분 대화에 아무런 생각이 없었어요. 힘드셨구나. 요즘 젊은 사람도 집안일 힘들어하는데 그 나이면 힘들만 하시지. 그게 다였어요. 예비 시어머니께서 가정부를 고용하든 말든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었기에 신경을 안 썼어요. 안 그래도 도난 문제로 걱정하시던데 믿을 만한 사람이 있다고 하니 다행이라는 생각까지 들었죠. 저는 집에 가면 부모님과 있었던 일을 다 얘기하는 편이라 이 얘기도 했었어요. 제 얘기 들으신 부모님도 가정부 고용하니까 확실히 편하긴 하다고 잘 생각하셨다고 한 게 다였어요. 그런데 다음날 평소같이 출근하시던 부모님께서 따로 출근을 하시는 거예요. 이미 어머니는 출근하고 안 계셨고 아버지는 가게에 나갈 채비를 하고 계셨죠. 어, 아빠. 왜 오늘은 아빠 혼자야? 엄마는? 엄마 먼저 갔어? 오늘 무슨 단체 손님 있어? 가끔 단체 손님 있을 때 따로 출근하시잖아. 아, 그게 너네 엄마 당분간 다른 곳에 일해주기로 했어. 급한 일인지 도와달라고 했다네. 어차피 직원 많으니까 내가 그렇게 하라고 했어. 아, 그래. 많이 급한 건가 보네. 어제까지만 해도 그런 말 없더니 어제 밤늦게 갑자기 연락이 왔더라고. 그래서 가라고 했지 뭐. 아빠, 지금 나가야 해서 먼저 나갈게. 우리 딸도 오늘 파이팅하고 학생들 잡지 말고. 아니, 내가 언제 학생 잡았다고 그래. 나같이 착한 선생님 어디 있다고. 다들 나랑 수업 듣고 싶어서 난리거든. 담당반 바꿔달라는 애들도 있거든. 제가 어머님 어디 갔냐고 묻자 아버지는 많이 당황해하는 듯해 보였어요. 그러더니 다급하게 옷을 챙겨 입고 제게 되도 않는 농담을 하면서 집을 나섰죠. 도둑이 제발 저린 것 마냥 도망가듯 나가는 아버지의 행동이 의심스러웠어요. 퇴근 후 집에 와서 어머니께 무슨 일 하냐고 물어보았지만 몰라도 된다고 피하시더라고요. 어머니도 아버지도 제게 숨기는 게 있는 것처럼 굉장히 수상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어머니께서 무슨 일을 하시게 됐는지 제게 들키게 되었어요. 저는 퇴근길에 새로 생긴 과일집이 있길래 보다가 예비 시어머니 생각이 나서 평소 예비 시어머니께서 좋아하던 과일들을 사서 집에 깜짝 방문을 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시어머니를 몇 번이나 불렀는데도 안 나오시길래 집에 안 계신 것 같아서 과일을 냉장고에 넣고 나오자 싶어서 주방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주방에 익숙한 실루엣의 여자분이 앞치마를 입고 서 있는 거예요. 이번에 오신 가정부신가 했는데 체형이 저희 어머니와 너무 비슷하더라고요. 설마 하는 마음에 걸음을 멈추고 그 자리에 서서 엄마라고 불렀어요. 가정부는 깜짝 놀라하며 하던 걸 멈추고 몸이 굳어있길래 제가 가정부 가까이 다가갔어요. 엄마? 엄마 맞잖아. 엄마가 여기 왜 있는 거야? 앞치마는 왜 입고 있는 건데?
<laughs> 아, 설마. 아니지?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지? 엄마가 이 집 가정부야? 아니, 희윤아, 그게 있잖아. 사돈께서 가정부가 오늘 못 온다고 했다고 하셔서 오늘만 봐달라고 하시길래 딱 오늘 하루만 대신 해주고 있었던 거야. 거짓말 치지 마. 내가 바본 줄 알아? 엄마 왜 딸을 바보로 만들어? 며칠 동안 아빠랑 따로 출근했더니 여기서 일하고 있었던 거지. 그치? 어머, 아줌마, 주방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욕실까지 소리 지르는 소리가 다 들리잖아요. 아, 아가, 너 언제 왔니? 지금 이 상황 어떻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저희 엄마가 왜 아줌마예요? 하나도 빠짐없이 다 말하세요. 집 다 엎어버리기 전에. 당장요. 저희 어머니한테는 가정부 노릇시키고는 자기는 여유롭게 샤워하고 있었더라고요. 어머니가 이러고 있는 줄도 모르고 저런 사람 먹일 거라고 과일 사온 제가 너무 한심했어요. 저번에 예비 시어머니가 가정부 얘기하면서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했던 게 저희 어머니였어요. 사돈이니 돈 들고 훔칠 위험 적다고 생각했던 것이었죠. 거기다 돈부심 장난 아닌 자기가 내미는 값비싼 혼수들을 고작 식당이나 운영하는 집안이 떡하니 해온다고 하는데 얼마나 짜증났겠어요. 이런저런 이유로 저희 어머니를 자기 발 아래에 두기 위해서 가정부로 고용하신 거예요. 저희 어머니는 혹시나 자신이 거절하면 앞으로 제 결혼 생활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제안을 받은 거고요. 아줌마라고 불렀던 건 공과 사를 구분하자고 예비 시어머니께서 먼저 그렇게 하자고 했대요. 예비 시어머니 말만 들어도 정말 너무 화가 나는데 그보다 더 화가 나는 건 뭔지 아세요? 이 일을 남자친구도 알면서 제게 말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그것도 모자라서 예비 시어머니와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온 것도 모르고 집에 들어와서 아줌마라고 부르며 밥 달라면서 주방으로 걸어오더라고요. 피곤했는지 반쯤 감긴 눈 비비면서 들어왔었는데 저를 발견하고는 눈이 동그래지는 거예요. 어, 희윤아, 너가 여기 어떻게... 왜 우리 오늘 여기서 만나는 약속 없었잖아. 아, 여긴 연락도 없이 무슨 일로 온 거야? 무슨 일? 내가 언제든 무슨 일이 있어야만 여기 왔었어? 아, 니네 가족 진짜 짜증난다. 내가 이래서 금수저들을 싫어하는 거야. 돈 많으면 다 되는 줄 알고 이 짓거리나 하고. 아, 희윤아, 나도 처음에 몰랐어. 예비 장모님이 가정부로 오실 줄 몰랐다고. 아, 집에 와보니까 예비 장모님이 계셨었고 이미 우리 엄마랑 얘기 다 끝났다고 해서 너랑도 얘기 다 끝난 줄 알았어. 그 입 다물어. 변명 같은 거 듣고 싶지 않으니까. 그리고 네 입에서 구린내 나. 입 닫아.
아줌마 이러고 있네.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서. 엄마, 앞치마 벗어 집에 가자. 제가 어머니를 데리고 나가려고 하자 예비 시어머니께서 방 안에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희를 따라 나와서 두툼한 돈봉투를 어머니 손에 쥐어주더라고요. 끝까지 실망감을 안겨주길래 너무 어이가 없어서 저도 모르게 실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어머니 손에 쥐어진 돈봉투를 제가 뺏어들었고 그대로 시어머니 면전에 던져버렸어요. 두툼해서 꽤나 타격감이 갈 거라고 예상했는데 역시나 아픈지 코를 부여잡더라고요. 그리고 돈봉투는 터져서 돈들이 땅을 이리저리 뒹굴고 있었어요. 주변에서는 돈을 보고 주우려고 다가왔고 예비 시어머니는 그렇게 돈 많은 척 유세를 떨더니 허겁지겁 떨어진 돈을 주기 바쁘더라고요. 혼자 보기 너무 아깝길래 그 모습을 열심히 촬영해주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에 와서 씻고 나왔는데 남자친구에게 연락이 와 있더라고요. 부재중이 몇 개 찍혀 있고 제가 전화를 받지 않자 문자를 여러 개 보낸 듯 했어요. 5년이나 사귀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매정하게 갈 수 있냐는 내용들이었어요. 저는 답할 가치도 못 느껴서 대꾸도 안 하고 폰을 덮어버렸어요. 그 뒤로도 몇 번 연락 왔었는데 싸그리 다 무시했어요. 저랑 그렇게 헤어지고 전 남자친구가 부잣집 여자와 선을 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전 남자친구가 잘 되는 꼴이 보기 싫어서 예비 시아버지 회사 익명 사이트에 그 집안의 본 모습을 익명으로 올렸어요. 저희 어머니 가정부 사건도 제가 다 녹음하고 있었거든요. 그 녹음본이랑 돈 줍는 예비 시어머니 영상까지 다 올렸어요. 당연히 명예훼손으로 고소당할 준비까지 다 하고 올린 글이었어요. 그래도 자식들이 한 짓이 쪽팔린 건 아는지 고소까지는 안 하더라고요. 대신 제가 쓴 글 좀 삭제해달라고 난리였죠. 자기 아들 앞길 망칠 생각이냐며 제 글 때문에 부잣집 여자와 헤어졌다면서요. 저는 여자 앞길 생각해서 적은 것이었는데 헤어졌으면 다행이라고 앞으로 다른 여자들 앞길 생각해서 글은 못 지워주겠다고 하고 끊어버렸네요. 세상은 돈만 있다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어리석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전 남자친구를 만나며 금수저에 대한 제 고정관념을 깨버릴 기회였으나 오히려 더 독이 되어버렸네요. 있는 사람들이 더한다는 말이 딱 전 남자친구 집안을 보고 하는 말 같네요. 저는 돈 많은 사람과 돈 없어도 됨됨이 괜찮은 사람 중에 고르라고 하면 후자를 고를 것 같아요. 돈 없이 착한 사람은 만날 수 있지만 돈 많고 인성 덜 된 사람은 절대 만날 수 없어요. 언제 제가 다시 새 출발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새 출발을 하게 된다면 집안에 돈이 있든 없든 사람 됨됨이가 된 집안에 시집가고 싶어요. 제 사연은 이쯤에서 끝마쳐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돈이 다가 아니라는 걸 제 사연을 통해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늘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